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KOKI tree 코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KOKI tree 호텔에 있는 카페의 활성화를 위한 시장조사, 그래서 씨엠립 현재의 유명한 카페들을 한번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로 The Bean Embassy라고 하는 곳인데 아침 7시서부터 연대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뭐 인테리어는 그냥 공사장 같아요. 벽을 이렇게 까서 안에 벽돌이 보이게 이렇게 했고, 천정도 마감을 안 하고 그냥 저렇게 노출 시멘트로 인테리어를 했고요. 와, 근데 이 아침에 캄보디아 현지뿐만 아니라 외국인까지 많아요, 손님이. 야, 유명한 곳이군요, 여기가. <laughs> 이것도 보시면 창이 아니라 벽을 그냥 뚫었어요. 그래갖고 그냥 <laughs> 돈 안 들이고 인테리어 잘한 거죠, 이런 게. 깔끔하게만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커피를 한번 볼까요? 뭔가 이런 게 있어요. 커피 향을 미리 맡아보라고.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커피 향이 나는 거죠. 그래서 코 대고 냄새 맡는 거예요. 클래시코 로쏘 소나 이렇게 하고 세 군데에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이게 들어있고, 이거 이렇게 오, 커피 향이 나. 나는 이 소나가 좋은데? 이렇게 하니까 향을 확실히 알 수 있네. 그렇군요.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 이게 뭐 여기서 시작한 건 아니라 원래 이런 게 있겠죠. 전 처음 봤어요. 커피 가격은 어느 정도나 할까요? 잠깐 볼까요? 에스프레소가 여기도 사이즈가 5종류나 있군요. 제일 작은 거는 1불. 그리고 아메리카노 제일 작은 게 1.5불. 라떼 제일 작은 거는 2불이네요. 아, 이게 사이즈가 아니었다고? 아, 그럼 비싼 원두하고 싼 원두 이런 게 있군요. 아, 사이즈는 같은 거고 다.
응, no size.
자, 그리고 여기에 아침 세트가 있네요. 4.5불. 커리 noodle하고 치킨, 그리고 커피. 그리고 요거는 커피하고 꾸이띠우. 오, 그렇게 해서 4.5불에 판매를 해요.
안에 지금 바리스타가 하나, 둘, 셋, 네 분이나 계세요. 바리스타가. 와, 일요일 아침에, 이 아침에 커피숍에 full이에요, full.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이 옆에도 보니까 뭔가 야외 공간이 또 있어요. 야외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실내 아니고, 실내는 에어컨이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이 바깥쪽은 팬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또 다른 곳이에요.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로스팅을 하는 곳이네. 아, 소스타이. 와, 이게 전문이구나, 완전히. 엄청난 곳이네요. 저 안에서 로스팅을 직접 하는군요. 그렇겠죠. 이 정도면 규모가 큰 기계가, 로스팅 기계가 있어요. 아, 바리스타 school here?
Yes.
아, 바리스타 school이래요.
Station, we have more training over there. So we just want.
Over there. 아, wow, 뭔가 되게 전문적이다.
Floral, ashy, smoke. What aroma do you want?
그렇군요. 지금 수업 중이에요.
Interesting.
한 달 반 정도 코스인데 150불 이래요. 그래서 외국인도 똑같은 가격이냐 그랬더니 외국인은 안 온대. 주로 local 사람들이고, 근데 외국인도 똑같은 가격이래요. 여기 가서 나 바리스타 교육이나 좀 받아야겠는데? <laughs> 네, 두 번째 살펴볼 커피숍입니다. 여기도 대박집입니다. 생긴 지는 한 3년 정도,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보십시오. 일요일 날 아침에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아, 여기 보십시오. 뭐 성지순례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와요. 여기 오너가 일본 사람이 아닙니다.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근데 분위기를 뭐 일본 분위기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대박이다. 정말 대박이다. 자, 이 안에도 보시면 그냥 야외 노천 카페 같은 스타일이에요. 테이블이 꽉 찼어. <laughs> 대박, 대박. 그리고 고객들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캄보디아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연인들도 있고요. 일반적인 아저씨들도 <laughs> 이렇게 있고, 아이들도 있고, 가족 단위 손님들도 있어요.
여기에 큰 나무를 야, 지붕 삼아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어요. 건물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각종 커피 관련된 용품들을 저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을 했어요. 커피도 에디오피아, 콜롬비아, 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원두가 준비되어 있어요.
수건 머리에 두른 애가 주인인데, 1호 가이드를 했었대, 그 전에. 응.
아,
와이프는 베트남어 가이드인가 뭔가.
이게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죠. 커피 맛이 맛있거나 아니면 이런, 왜냐면 캄보디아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게 이국적인 인테리어거든요. 칠복신. 저것도 일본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의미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 일본 분위기가 나는 것들로 갖다가 쫙 장식을 한 거예요, 그죠?
예.
저기 뭐
자력갱생.
자력갱생 미치겠다.
근데 <laughs> 초와 8년이라고 써 있으니까 일본에 옛날에.
<laughs> 그리고 한쪽에는 지금 이거 저게 일본 떡 당고 같은 거죠, 저게?
예, 일본 사람이래요.
아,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 직접 만드는 당고래. 근데 맛있어 보이지가 않는데.
아.
<laughs>
<laughs> 자동차 이게 다 여기 온 손님들 차예요. 이야, 나름 와서 기념사진도 찍는 그런 명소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부분을 크게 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지만 손이 많이 갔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공부 했습니다. 다음으로 또 이동해보죠. 자, 세 번째 카페입니다. 요건 한 1년 전인가요? 생겼어요. 페임 카페라고 체인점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 앞에도 지금 오토바이가 꽉 찼어요. 자, 아침 6시부터 영업을 하는군요. 인테리어는 뭐 특별히 뭐가 있진 않아요. 그냥 깔끔하네요. 네, 인테리어는 그다지 많이 투자를 하진 않았는데 에어컨이 시원합니다. 캄보디아가 더운 날씨다 보니까 이게 시원한 곳에서 노트북을 갖고 와서 뭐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각 테이블마다 이렇게 전기 코드를 다 준비를 해놨네요. 장사 잘 돼요. 요 밖에도 있는 것 같아요.
역시 근데 밖에는 안 앉아 있네요. 캄보디아 사람들은 시원한 곳이 좋죠. 예, 밖에는 지금 손님이 한 팀밖에 없고요. 자, 가격을 좀 볼까요? 아메리카노가 1.25불, 에스프레소가 1.25, 그리고 카푸치노 1.5. 좀 저렴하니까 타겟이 확실하죠. 역시 2층에도 특별한 인테리어는 없지만 깔끔하고 시원합니다. 시원한 게 포인트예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 외국인들, 서양 사람, 특히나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open air 야외를 좋아하고 캄보디아 사람들은 에어컨이 있는 실내를 좋아합니다. 디저트 거리들을 이렇게 따로 판매를 안 해요. 직접 만든 것 같지는 않고 어디서 사다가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팸 카페. 자, 그리고 요 밑에 가니까 새로운 곳이 하나 생겼는데 거기는 여기 거리 얼마 되지 않아요. 근데 저긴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없는 집은 왜 없는지 한번 가서 보죠. 이게 바로 한 50m도 안 떨어진 곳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더 리버 커피라고 하는 커피숍 얼마 전에 생겼어요. 근데 여기는 손님이 없어요. 아, សួស្តី សួស្តី 캄보디아 스타일의 커피숍이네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은 에어컨 있는 공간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는 open air라서 좀 더워요. 비교가 확실히 되네요, 저쪽하고. 커피 가격은 아까 그곳이랑 비슷합니다. 한 1000리엘 정도 싸네요, 여기가. 여기는 4000, 5000, 6000 정도니까 비슷하네요. 가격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사발면을 팔아요, 이렇게. 네, 이것도 한 2년 전에 생긴 곳입니다. 예, open air. 에어컨이 아닌 그냥 សួស្តី. 근데 여기도 사람이 꽤 있어요. 아, 규모가 있어서 손님이 좀 있는가? 여기는 테이블이 꽉 차는데요? 와우. 여긴 또 테이블이 꽉 찼어. 좀 전에 봤던 똑같진 않죠? 이야, 모르겠네요. 도대체 뭐 때문에 손님이 많고 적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가격이 있는데, 에스프레소 1.13불. 13불은 뭐죠 또 이게? 카페 라떼가 6,000리엘? 아우, 모르겠어요. 되게 애매하게 써놨다. 1.38불, 1.63불 막 이래요. 캄보디아 돈을 달러로 하니까 요 가격이 나온 것 같습니다.
Hai latte.
아이라떼 ថ្លៃប៉ុន្មាន មួយ
អឺ
5,500. 아, 그렇군요. 아이스 라떼, 카페 라떼가 1.38이라고 되잖아요. 5,500리엘이랍니다. 5,500리엘. 아, 그리고 옆에서는 또 음식을 만드는군요. 롱락이다, 롱락. 아, 옆에서는 또 음식을 만들어요. 아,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아, 돈가스도 있다. 돈가스. 와우. 틀라이만 돈가스.
14000.
문보안. 오케이. 그러면 3.5불이네요. 3달러 클락. 싸다. 또 커피숍이지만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캄보디아, 이것도 지금 보니까 100% 캄보디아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왔군요. 응? <laughs> 자, 인테리어에 그다지 많이 돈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정원 속 그 가든의 느낌이 납니다. 가든의 느낌이. 중간중간에 열대 식물들을 심어 놓고 천정을 높게 해서 더위를 좀 피한 것 같고요. 에어컨은 당연히 없고 천정에 팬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밖에서 보면 완전히 숲속이에요. 자, 밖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안에 어떤 형태인지 잘 모르지만 어쨌건 예. 자, 이번에 둘러볼 곳은요, 씨엠립 강변에 위치한 노천 카페예요. 서스다이, 서스다이. 강 옆에 공간에다가 테이블을 놓고 이렇게 식당인지 카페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름 인테리어를 좀 했어요. 뭐 이게 뭐죠 이게? 아, palm tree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군요. 그리고 아, 툭툭 드라이버군요. 여기 와서 이렇게 쉴 수 있게 해먹을 걸 수 있는 공간, 서스다이. 해먹을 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놔서 이것을 쉬었다 가게. 아, 이분이 오너군요. 요 오너? 아하. 가격을 볼까요? 틀라이가 아, 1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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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달러. <laughs> 다 1불이군요. 여기는 다 1불이에요. 싸군요. 역시 이제 길거리 노천 카페라서. 아, 저기 뭐죠? 저기에 코리아라고 찍혔는데 한글로 웅국내산이라고 돼 있어요. 이건 뭐야? 야, 이런 천막도 짝퉁이 나오네요. 한글이 이상해요. 코리아인데 웅국내산은 뭐야? 야, 미치겠다. 이거 뚝뚝 드라이버? 아, 뚝뚝 드라이버들의 휴게실이군요. 그러니까 저렴하니까 1불짜리 커피 한 잔 마시고 저렇게 해먹에 누워서 쉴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아, 좋습니다. 네, 자, 다음 곳으로 또 가보죠. អរគុណ 스타일. 자, 이번에도 노천 카페입니다. 아, 여기는 다 machine을 사용하지 않고 노천 카페니까 포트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កាហ្វេមួយថ្លៃប៉ុន្មាន $1 មួយ $1. 이거 봅시다. 아, 다 4,000리엘, 4,000리엘, 4,000리엘. 뜬거 4,000 문보안. 아, 예. 예전에 요 강변에서 했었어요. 근데 경찰 단속이 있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laughs> 뒤로 도망갔어요. 그래서 의자를 저렇게 놓고, 아, 그랬구나. 아, 미리 이걸 이용해서 커피를 내려놓은 거예요, 지금.
នេះស្រឡាញ់ពេកទេដឹងទេ ស្អីមែនកាហ្វេចាំមិនណយបងនេះ
Hai mình nhớ quá.
មានយូរ
즉석에서 하지는 않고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미리 커피를 추출을 해놓고, 에스프레소 이 포트로 추출을 해놓고 손님이 오면 이렇게, 어차피 아이스로 대부분 마시거든요. 노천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경찰의 단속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신경이 쓰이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사업자 등록을 내고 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투자금이 적게 들겠죠. 저 니아까 하나에다가 뭐 포트 몇 개, 그리고 그 외에 뭐 이런 게 자잘한 것들만 준비하면 되니까 이건 쉽게 오픈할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캄보디아 사람이라면 가능하지만 한국 사람은 이렇게 하기에는 좀 힘들겠죠. 예. 아, 이렇게 되면 의자를 갖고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제 단속을 피하는 방법이죠. <laughs> 원하는 자리에다가 의자를 펼쳐줍니다. 그러면 멋진 노천 카페가 만들어지는 거죠.
1 ដុល្លារ
1 달러. <laughs> 네, 이 캄보디아 젊은이들에게 이 1불로 이렇게 멋진 배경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이런 멋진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네요. អរគុណ bye bye. អរគុណ bye bye. 자, 오늘 커피숍 투어 마지막으로 둘러볼 곳은 가장 따끈따끈한 얼마 전에 생긴 그런 새로운 커피숍이에요. 여기 앙코르 마켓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얼마 전에 생겼어요. 튜브 커피라고 되어 있네요. 튜브 씨엠립. 이것도 체인점인가요? 그리고 여기 써 있는데 아이스 커피가 아이스 라떼인가요? 8,500리엘. 2불이네요. 2불. 와우. 인테리어가 고급 커피숍처럼 해놨어요. 와. 커피숍의 인기는 사라지질 않습니다. 캄보디아가. 깔끔하네요, 인테리어는. 튜브 씨엠립인 거 보니까 이거 다른 곳에도 있나 봐요. 캄보디아 건지 아니면 다른 나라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역시 시원하게 에어컨을 풀로 틀어놨습니다. 어? 이건 뭐야? 위에 천정을 이렇게 뚫어놨어요. 자연 채광이 들어오게. 그렇군요. 네, 일반적인 그 한국의 프랜차이즈 커피숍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커피가 비싸겠죠, 가격이? 좀 볼까요? 썸또, 서스데이, 라떼가 2불, 카푸치노 2불, 아메리카노 2불. 여기는 네, 2불이네요. 아, 크기가 있군요. 여기는 중간 거 사이즈는 10,000리엘, 2.5불이고요. 아, 그러면서 저 건너편 지금 공사하고 있거든요. 저기도 지금 커피숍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한 집 걸러 하나입니다. 커피숍이요. <laughs> 커피숍을 좀 돌아다니면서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너무 커피숍이 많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나만의 아이템이 있지 않는 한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KOKI tree 커피숍이 어떻게 탄생을 할지 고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KOKI tree 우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